오, 들어왔다. 여기가 그 공룡이가 신경 써서 만드는 야생 생존기인가? 접근 금지. 현재 무사고 2일. 아, 이거 그거 아니냐? 그냥 자잘한 사고는 사고 아닌 걸로 치고 거의 그냥 사람 하나 죽어야 무사고 되는 그 군대식 그거 아니야? 아, 전화 걸어야지. 뭘 또 내가 왔다고 바꾸고 이렇게 또 사단장 왔다고 저거. 어? <laughs> 무사고.
아, 아니요, 아니요. 안녕하세요.
와, 여기가 그 월드인가?
여기 참. 네네네. 각별 온 김에 구경시켜 줄까?
응? 아니, 그 내가 알아서 구경할 건데? 아, 하지 말라 해도 내가 할 건데?
그래.
근데 시간 그렇게 많이 들인 거 치고는 뭐 별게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집 하나 있고.
<laughs> 팩트.
야, 밥 없냐?
어. 아 근데 3 개밖에 없는데 각별님 그 내가 돈 줄 테니까 그 뭐지 나도 밥이 없거든. 각별님 봐봐. 이거 에메랄드가 있고.
거기 NPC 마을이 있어. 그래서 거기 보면은 주민잭 해준 애들이 있거든. 대장장이한테 철을 팔아서 에메랄드.
오케이. 그러니까
대충 철로 황금 당근을 만들어라.
Enter Hell 주민 village 아 in 주민 village bread to me.
예, 영어로 안 해도 알아듣습니다. Bread to me?
Bread to me. You item please go this box.
아, 근데 이 아이템이 약간 저거 같은 거거든?
어떤 거인데?
핵이 있는 나라들끼리는 못 싸우잖아.
<laughs>
그 핵 억제력 같은 거야. 이거를 두는 순간 너는 나를 아무렇게나 막 밴할 수도 있기 때문에 구경할 때까지 가지고 있다가 마지막에 이제 딱 이제 그 핵 포기 조약에 딱 쓰고 이걸 두고 갈 거야.
아 알겠습니다.
일단 내가 가지고 있는 게
한번 보여줘.
보여주고 있어 지금.
아 각별 방송에서?
이 자식 그 메이플 스토리 그 타이밍 교환 사기 좀 해보셨나 보네.
<laughs> 한 번 하실? 야 어디 랜덤으로 넣어봐.
<laughs> 어? 랜덤으로 한번 넣어봐.
랜덤으로 넣어봐.
오케이.
어 한 번 하자.
딴딴. <laughs> 야, 너도 한번 해야지.
<laughs> 니 한 번만 더?
너도 한번 해야지.
아 나 한 번 해? 오케이.
너도 한번 해야지.
딴딴.
<laughs>
<laughs> 내 선곡이.
뭐야 이 찐따 곡괭이는. 씨.
<laughs> 아 이제 빨리 그거 뭐지? 빵 들고 와. 나 빵이 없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는 너가 줬으니까 내 세계로 가져갈게.
대신 <laughs> 아니 그런 거예요?
갔다 온다.
다 돌려주시는 거 아니었어요?
일단 건축할 때 쓰도록 빌려준다. 이자 다이아몬드 20게임.
그 일단 지옥 갈래? 예 잠 좀 자게.
지옥 간다니까 좀 뭐라 좀 그렇다. 네더 간다고 해줘. 이거 어디로 가라고? 나와서?
길이 있어. 그 연결해 둔 지옥 하이웨이가.
이건가? 이게 그 길인가? 첫 번째 스테이션.
거기가 우리 마을 그 뭐지? 여기 상점이야.
형준이한테 좀 실망스럽네 오늘.
왜?
딱 오면 이제 TNT 버버버벙 버벙 터지면서 나를 위한 함정이 하나 설치된 줄 알았는데 많이 죽었네 얘.
<laughs> 근데 좀 온화해졌어.
들린다. 여기가 그 감금의 현장인가? 무슨 NPC 마을을 이렇게 만들어놨어? <laughs> 그 돌을 누구한테 바꾼다고?
철을 대장장이.
아, 얘구나. 아, 죄송합니다. 못 봤어요. 리필해.
오! 얘가 깎아줬어. 역시 잘생긴 사람을 알아보는구만. 근데 유튜브 영상에서는 무슨 빨리 감기에다 3인칭까지 써가면서 샥샥 뭔가 막 수족관 만들고 그런 것 같던데 된 거가 없지? 과대 광고인가 이게?
아 그거 다 지하에 있어. 여기 위층에는 사실은 그게 별로 없고.
이 빵이 니 빵이냐, 이 황금당근이 니 황금당근이냐.
와 산신령. 아니 둘 아니 빵 아 빵 주세요 빵.
어떤 게 니 거냐? 빵? 응, 착한 아이구나. 황금당근을 주겠다. 내 유튜브를 위해서 일단 구경을 좀 해야겠어.
음.
여기엔 뭐가 있고 저기엔 뭐가 있고.
안돼! 유리를 고치지 않았어. 잠시만.
어딨어 어딨어. 어디로 들어가노?
일단 와 보세요. 일단 와 보세요. 일단 와 보세요. 일단 와.
어디로 들어가노 이거?
아 이럴 줄 알았으면은 shader 고치고
<laughs>
여기 아래쪽으로 쭉 오면 돼. My eyes. <laughs> 야 이거 유리 요 shader 유리 그거가 고쳐야 됨.
뭐지? 이 마인크래프트 바닐라와 shader가 공존하는 <laughs> 거지 같은 상황은?
보지마! 보지마.
와, 이거 바둑판인가봐요.
<laughs> 네네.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2 층으로 2 층. 여기가 그 약간 소규모 정원. 여기 미니 수족관도 있어.
근데 왜 이렇게 <laughs> 너 무슨 수족관에 한 맺힌 거 있어?
<laughs> 아 이게 그 네네네.
사방에 다 수족관이네. 야, 빌 게이츠도 이거는 화면으로 했지. 거기다 물을 채우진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이거 만들다 보니까 약간 그 위층은 나중에 보는 DLC 존이고 이쪽으로 오세요. 창고가 있거든요. 아직 다 만들진 않았는데. 없어요. 뭐 보세요?
당신들은 모두 속았어. 이게 현실이야. 다 매트릭스 세상에 살고 있는 거라고. 이렇게 칙칙한 건축물.
<laughs>
<laughs> 아유 속 시원해. 아유 속 시원해. 아 이게 마크지. 아유 씨, 괜히 이상한 거 떡칠해가지고 잘나 보이게 하지 마라.
우리 인제 그 같이 아니 각별님이 매끄러운 석영을 캐올 거예요.
제가요?
네.
아 이걸 내가 어디 기분에서 느꼈더라? 그 메이플 스토리 만통 퀘스트 할 때 이걸 느꼈던 것 같은데.
그 주변에는 없어. 좀 멀리 가야 있음.
그런 것 같아.
주변 건 내가 다 캠.
이거 석영을 캐야 될까 굳이?
왜?
그러니까 가까운 데는 아이템이 없잖아. 이미 고갈났잖아 자원이.
음.
이게 호모사피엔스들의 생활 방식은 어떤 지역에 가서 자원을 고갈시킨 다음에 다른 지역으로 이동시켜서 또 고갈시키는 거거든.
음.
그러니까 이동이 중요해. 그러니까 이동을 빨리 할 수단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건날개를 써야 되고 건날개를 쓰려면 폭죽이 필요하거든.
이쪽이네.
그래서 나 creeper 팜을 하나 만들어 볼래.
여기다가?
어때? 합리적이지?
여기다가?
와, 여러분 우리 자수정 블록으로 지을까요? 멋질 것 같은데? 이제 creeper들 이제 다니면서 이런 소리 나.
아니, 자수정 블록에 스폰이 되나?
야, 그러면 이거 creeper 할 때 자라라라라라라랑 소리 나는 거 아니야? 가성비 최강 AFK creeper 타워 만들기 10분에 3세트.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아직 늦지 않았다고.
또 형님 좀 쓸게요.
어떤 이 높장 높이는 허공에다 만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 저기 맞네.
허공에다 만들 것이다.
여러분들이 주 생활 반경에 해당하는 곳에서 가장 높은 척도를 찾아주세요.
주 생활 반경 해당하는 곳에서 높은 곳?
제가 봤을 때는 요 나무가 제일 높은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우리 제일 높은 곳을 찾으러 갑시다, 여러분. 제일 높은 곳에서 딱딱딱 3개. 아니, 근데 이게 근처에 있으면 되게 흉물이거든요. 좀 멀리 지어야 돼, 이런 팜 같은 거는. 공장, 여러분들 그 아파트 주변에 공장 있으면 집값 떡락하잖아요. 그런 거임.
아, 근데 각별님 있으니까 편하다. 뭔가 누가 나 다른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일의 효율이 좀 올라가는 느낌.
옆에다가 그대로 복사를 하라고요?
자, 이제 양탄자를 들어서요. 제가 설치한 이 회로에다가.
양털 있냐?
No. 아, 각별님 도끼 빌려서 할걸.
양털의 팜.
되게 합리적인 재료로 파네. <laughs>
양털이 필요하거든 지금. <laughs> 양털 가지러 왔는데?
없는데?
아니, 이거 하는 동안 농장도 하나 안 만들어 놓고 뭐 했음? 아무것도 없어. 산업 기반이 없어. 그냥 거지야 얜. 그 creeper 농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양농장을 만들어야 돼. 밀농장을 만들어야 돼. 아, 양을 번식시키려면 밀농장을 만들어야 된다. 아씨, 이 원시인 새끼.
이렇게 돌아.
와, 어떻게 1차 산업혁명도 일어나지 않았지? 서버에? 아니 진짜 집만 끼가 번쩍하게 지어놓고 아무것도 안 됐어.
아니 근데 이게 원래 그게 있었어. 계획이 뭐냐면은 집을 짓고 창고방을 만들고 라이프를 인제 하나씩 하려고 했거든. 근데 창고방 만드는 거 6 개월 걸려. <laughs> 아직 미완성. <laughs> 설렁설렁 하다가 창고방 완성을 못한 거야. 여기 아니 여기 각별님 여기 풍차가 있잖아.
풍차? 어.
어, 여기 풍차잖아. 풍차 곡식을 빻잖아.
네 얼굴이
여기다가 밀밭 하면 어떨까?
밀밭?
어, 여기다 샤라라라락 여기 계단식 밀밭. 계단식 밀밭.
방향을 말하시면 제가 그쪽으로 쭉 하겠습니다.
아니야, 그 각별. <laughs>
<laughs>
아, 이거 효율적이지도 않아 그 디자인.
아니야, 효율적이야.
아니 그거 효율적인.
아니야, 효율적이야. 자, 잠깐만.
뭐해?
견적 내는 중, 견적 내는 중.
아 오케이. 이거 혹시 물 1 번 누르면 아래쪽으로 쫙 내려가는 와 진짜 꺼져줬으면 좋겠다.
맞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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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음.
<laughs> 아니, 아니, 아니 허용 못함, 허용 못함.
<laughs> 아니 그거 다리가 네가 이쁘게 하면 됨.
<laughs> 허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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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허용 못해.
<laughs> 아 왜?
허용.
왜?
아니 이 풍차 이렇게 씨 뭐지 뭐 이렇게 쳐만들어 놨더니만 그 개똥밭을 만들어 두겠다고 옆에다가?
개똥밭이라니. 너 지금 농사 무시하는 거야?
개똥밭이면은 좋은 거 아니야? 아니 해 봐. 그럼 거기다가.
오케이. 아싸.
예 일단 해 봐.
아 밥 걱정 안 하게 해줄게 내가. 양 걱정이랑.
양은 왜 해? 양도 지어주게?
아, 그거는 뭐 오늘 시간 보고. 너 피곤하다 했으니까.
아니 서버 켜 두고 자러 아니다, 아니다. 그냥 꺼 아니다.
<laughs> 아 그래? 아 서버 켜두면 나도 좀 더 하고 할 수 있지.
말 아니 말 잘못 아니 말 잘못했어. 말 잘못했어.
아니 나도 좋은데?
아니 말 잘못했어. 근데 몬스터가 왜 안 나오지?
내가 peaceful로 바꿨거든.
<laughs> 미친. <laughs> 아 진짜?
아니? <laughs> 아니야. 이게 뭐 흉물이야. 이게 규모에 따라 달라지지 그 느낌은. 그냥 하나만 있으면 흉물일 수 있는데 1, 2, 3, 4, 5, 6, 7. 자, 내가 규모를 알려줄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쫙 가는 거야. 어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은 꽤 볼만할걸? 야, 코마 데려오면 안 되냐? 이거 닌자 브릿지 쳐가지고 빨리 쌓고 싶은데.
꼬마 데리고 와 갖고 팜 다 만들라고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자, 이 정도 규모.
이 정도 규모.
뭔 뒷목을 잡아. 보자마자 코피 쏟지. 씨, 세상에 이러면서 더 이상 밥 걱정은 하지 않아도 돼.
서버 백업본이 있었나?
<laughs>
풍차를 날리고 저 밭을 등가기만 시키고 풍차를 처음으로 돌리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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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아 이거 완성되면 멋있을 거라니까? 아 이거 무슨 일이야?
<laughs>
<laughs> 기다려봐. 내가 뭐 진짜 멋진 거 만들어줄게.
<laughs>
<laughs> 이거 다 채워가지고 여기 꽉 차있다 생각해봐.
와 이거 뭐야 이거를 내가 씨앗을 다 심고 물을 매번 하고 막 그래 갖고 밀을 팔아?
아 시간 나면 서버 열어주면 내가 와서 씨앗 심어주고 갈게. <laughs> AS 어때? <laughs> 꽤 괜찮은 딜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저?
정기적으로 이거를 심고 간다고?
어. <laughs>
네덜란드 같이 약간 소규모 밭에 약간 감성 있는 풍차 막 그런 느낌이었는데 <laughs> 미국이었구만.
닥쳐. 우린 USA식으로 간다. 항공뷰로 관리한다.
그래도 각별님 일을 하고 있으니까 나도 일을 해야겠다.
아니야, 자러 가.
나 이거 마무리하고 방송할게.
이거 키고 자러 가라고?
<laughs>
<laughs> 자러 가도 돼?
어. 아, 진짜 딱 이것만 하고 끌게.
건날개 여기다 템 넣어두고 가.
어.
이거 일단 나 근데 나 진짜 자야 될 것 같아 갖고 건날개 넣어두고 갈게. 비계도 줄게.
어, 예. 내가 여기 무시무시하게 만들어 놓고 갈게 정말. <laughs>
정말 무시무시하다. 여러분들 그럼 저는 다음 주 평일 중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아우.
편안한 밤 되십시오, 공룡님. 다 넣어놓고 이거 나 OP 줘. 서버 꺼놓고 갈게.
그러면 나 간다.
어, 자. 논칼로. <laughs> 이름은 웃기네. 기다려봐. 이제 갔으니까 내 맘대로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에이, 그런 건 안 하지. <laughs> 내 손목을 보호하기 위한. 징. 윙. <laughs> 야, 벌써부터 좀 웅장한데? 와. 야, 흙을 어디서 퍼오냐? <laughs> 수선 효율 4? 아씨. 아유, 내가 아이템도 갖다 줬는데. 그 여러분들 한 90년대쯤인가 유행했던 미스터리 서클이라는 거 알아요? 미스터리 서클? 그거 마냥 한번 만들어 볼까? 다 찼죠? 그걸 다 썼어? 지옥 가야지 뭐. 흙 64개? 그걸로 택도 없어. 겁나 많아야 돼 그냥. 너네라도 죽자. 이제 절반. 죽어서 그 경험치에 쓸 수 있나? 어? 다 넣어 일단. 수직 상승. 실화인가? <laughs> 아, 이걸로 누구 구해붙여. 이걸로 안 돼. 한 칸만 더? 한 칸만 더? 죽나? 이거 마지막 칸까지 있지 않아? 69 52 41 27.
됐다. 다 썼다. 됐다! <laughs> 그래, 내가 이런 걸 원했다고. 크기가 규모가 크니까 괜찮지 않음? 어? 손님 다시 머리 채워 넣어 드리겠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물 딱 두고 <laughs> 기절한다, 기절해. <laughs> 어우, 야, 엣지 확 들어가는데? 물을 흘려봅시다. 잘 내려가나? 올라갈 때 여기를 밟고 올라가요. 수확하러 갈 때 기분도 좋아. 차라라라라 레드카펫 밟는 기분. 됐다. 아주 잘 돼, 아주 잘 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는 내가 양심상, 이건 양심상 아니다. 그러면은 이 자수정을 어디다가 flex를 시킨다. 와, 끝이 안 보여. <laughs> 됐다. 그 다음에 요 끝에, 요 끝에 해야 돼. 이거 쌉극한에서 효율을 뽑아낼 수 있어. 여기다가 사탕수수. 그치, 그치, 그치. 아니, 안 해. 요 끝에는 사탕수수 해야지. 이거 끝에 아깝잖아. 물 영양 가는데.
아이고, 사탕수수 캔 거 전부 다 옆으로 떨어지겠네. 아이고.
그래요? 그럼 옆을 막아야겠네? 합리적인 의견 제시였어. 형준이가 반응이 이러지 않을까? 흉물을 기대하고 딱 들어왔는데 어? 의외로? <laughs> 의외로 더 흉물? 오, 그렇지. 끝에까지 다 활용해야지 이거. 이게 또 사탕수수가 높게 튀거든? 몰라, 그거는 나중에 지가 알아서 바꾸라 하고 난 일단 완성이나 좀 해야겠다. 물 촥 촥 촥. 아주 좋아요. 그래, 딱 이거지. 아니, 이거를 안 막잖아. 그러면은 물이 제대로 안 흘러. 이렇게 흘러. 어? 이렇게 흘러. 이렇게. 어?
이런 씨부렁탕. 보수공사. <laughs> 하자가 있었잖아. 깜빡했네 이걸.
각별님 하고 싶은 거 다해. 각별님 하고 싶은 거 다해.
진짜요?
하지마 뭐래.
<laughs> 종이 좀. 오. 와.
어머나.
무슨 일이야. 이걸로 종이 좀 만들라고. 응, 발광석 해오게. 아, 꼬라박기. 아, 뭐 이래. 엄마. 그대로 가는 줄 알았네. 이 정도면 됐겠지? 건축할 때 건날개가 꽤 좋구나. 이렇게 슝 날아가서. 오. 이걸 농장이라고 봐야 될까? 공장이라고 봐야 될까? 아니, 오히려 가는 거는 쉬울 거야. 오토마우스 쓰고 왜 이러고 돌아다니면 되거든. 거대하다. <laughs> 물 가나? 어?
어머나.
이게 무슨 일이야? 긴급 수정이 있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이 뒤에 없는 척하면 돼 이거. 이 생각을 못했네. <laughs> 아, 당황해라. <laughs> 개망한 줄 알았네. 아. 자, 갈아볼까? 이게 여러분들 이거 몇 블록인지 계산 한번 해볼래요? 이렇게 하면 밀이 총 몇 개가 나오는 거지? 아니, 미국식 농사인데 아니 미국식 땅인데 농사 방식은 한국식이야. 일일이 잡초 뽑고 밭 갈고 있어.
오, 다 했다! 야, 빵 걱정 없는 월드 각별을 만들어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 했으니까 나머지 아이템들은 이제 딱히 필요가 없습니다. 그다음 무지성으로 다 때려박아 놓고, 그 다음 내가 필요한 건 씨앗과 뼈뿐이다. 씨앗뼈, 씨앗뼈, 씨앗뼈 다 가져와야 돼. 다 털어, 여기 있는 거. 아, 이거 괭이를 한 손에 들고 오토마우스를 했으면은 자동으로 심어지지 않았을까? 아닌가? 아, 두 번이라네? 아니 근데 뭐 별거 안 되네 이거. 씨앗이 별로 없어가지고 못했을 것 같아. 지옥 가서 뼈가루 캐와야 되나 이거? 이러다가 황금 물벼리고 보고 씨 황혼 보겠네. 씨앗 대충 4,400개 필요해요. 미친. 70세트 9 1 9 9 28 9 3 7 9 4 36 이거 두 개? 아, 안쓰러워요? 그럼 돈에 좀. 아, 누구 이 서버에 부를까? 빡치는데? 아무나 부르라고? 채아님 혹시 있어요? <laughs> 채아님 주무시나? 아니야. 내가 한 거니까 내가 해결할게. 야, 씨. 저거 딱 만들고 나서 공룡이 야생 생존기 할 때마다 나올 생각하니까 씨 그냥 입이 귀가에 걸리는데? 바로 빙그레. 아, 찾았다. 와, 씨. 야, 이 서버에서도 다 깼어 얘들아. 여기에 있는 뼈블록 내 싹 다 털어간다. 은근 금방 모으는데? 와, 채아님 아까 부를 때 없는 척 하다가 지금 온 거 봐. 소름 돋는다. 저게 멤버? 에이, 이걸로도 뼈 그건 충분히 나올 것 같은데? 가도 될 것 같아 이제. 그렇지. 집 하나는 잘 찾아요. 길은 잃어도. 와우. 자, 그러면은 이거를 전부 다 갈아가지고 씨앗으로 만듭시다. 이게 내 서버가 아니라는 게 참 아쉽구만. 내 서버였으면 더 열심히 만들어졌을 텐데. 야, 뼈가루 녹는데?
그 행운 도구로 캐시면 씨앗 더 많이 나옵니다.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나 이거 물 내릴 생각하고 있었는데. 요거! 요거, 요거!
이거 어떻게 이렇게 씨앗만 다 탁 넣는 방법이 있던데? 징. <laughs> 오, 좋아 좋아. 내가 바로 데메테르다. 뭔가를 들고 따닥. 오. 어, 뭐야? 오씨, 효율이 너무 좋은데? 들고 따닥. 윙 윙. <laughs> 반복적인 공장일의 적성에 맞을지도? 잠깐만, 이게 1, 2, 3, 4, 이게 8, 7에 56, 56에 잠깐만. <laughs> 아, <laughs> 생각보다 많이 길었네. 72칸이라고? 대략 3,500개 이상? 네, 뭔 짓을 한 거지? 이거 썸네일 나왔다. <laughs> 이거 그냥 농장 저기 쫙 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뼈 마지막이지? 다 했다. 했다. 불가능하진 않네요. 불가능하진 않고 더럽게 힘드네. 아씨, 야, 내가 만든 빵 좀 먹어보자. 어우, 햇빵이야, 햇빵. 나 왜 배고픔이 풀이지? 야, 다 들어와. <laughs> 야, 이제 심으면 끝난다. 아, 됐다. 씨. 어? 다 했다? 어, 진짜 다 했다. 다 했다! 미친 규모의 밀농장. 이걸 해내네. 아, 언제 다 자라냐고? 새벽에 한번 다시 들어와 봐야지. <laughs> 썸네일은 찍어야 될 거 아니야, 나. 한번 볼까? <laughs> 야, 청크로니도 한 방에 안 돼. <laughs> 야, 나 마크 농장 중에 이렇게 큰 거 실제로 처음 봄. 야, 하도 규모가 크니까 크는 게 보여. 아, shader 켜달라고? 야, 씨. 느낌 있다이. 야, 이걸 혼자서 만들었어. 야, 이제 정말 먹을 거 없다. 그럼 저 위에 가서 물 한번 딱 내리면은 빵이 몇 개가 나오는 거야? 그럼 대충 10,000개? 10,000개면 빵이 뭐 3,000개. 50세트의 빵을 만들 수 있는 대표.
한 칸만 내려도 2에서 3세트.
일회용 공장. <laughs> 밑에 호퍼까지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물 한번 내리고 나서 저 씨앗을 다시 심을 엄두가 안 날 것 같아. 저 오른쪽 마무리해야 되는데 힘들어. 안 할래. 그건 뭐 자기가 알아서 대충 맞추든가 하겠지 뭐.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옷 벗어두고. 그렇지, 그렇지. 그러죠. 제일 중요한 거. 사실 이거 하러 온 건데 난. 전승도 다 했고 이것도 다 만들었고. 아, 내일 또 4200짜리 드래곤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수고하셨습니다.